안녕하세요. 모나리자네 뜨락입니다.
구미 지산동 샛강의 생태공원에 백년 연꽃입니다. 와, 아름답죠? 이렇게 지금 생태공원에 연꽃이 활짝 만개를 하고 있습니다.
저랑 함께 연꽃도 구경하시면서 한낮 무더위 연꽃으로 힐링 하고 가세요. <laughs> 이렇게 샛강에 어, 고니로 조형물을 만들어 놓고, 고니가 천연 기념물이라네요. 이렇게 멋진 공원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연꽃을 가까이서 볼 수 있게 이렇게 데크길을 깔아 놓았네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 저기 연꽃 한 송이 있다. <laughs> 아, 이뻐, 이뻐. 데크를 깔아놓고 이 길을 걸으면서 양쪽으로 연꽃을 볼 수 있게 멋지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굉장히 넓어요. 이곳은 산책로가 잘 만들어져 있어요. 어, 그 황토길을 걷게 맨발로 걸을 수 있게 또 둘레를 만들어 놓아서 아침 저녁으로 시민들이 많이 운동을 많이 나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가까이 보니까 어떠세요? 제가 이렇게 셀카봉으로 길게 팔 뻗어가지고 지금 가까이 찍고 있어요. 아, 하늘 한번 볼까요? 하늘이 그냥 쨍쨍합니다. 한들한들 꽃잎이 손짓을 합니다.
아, 이곳은 백년이 많이 또 피어 있네요. 아, 여기는 많이 피었다. 어머, 와, 가까이서 찍어봐야 되겠다. 와, 이쁘다.
부들, 부들이 익어가지고 이쁘죠? 꽃꽂이 하는 부들. 아, 신기하다. 아, 연꽃이 이쁘게 피었습니다. 여기는 모두 백년이네요. 백년. 백년이 가득 피었어요.
와, 이쁘다. 저쪽에는 안 피는데 여기는 가득 피었네요. 어, 여기 밑에 수련이 피었어요. 이렇게 요 속에 수련이 이렇게 또 예쁜 모습을 보여주네요. 밑에는 여기 연꽃 밑에 이렇게 수련밭이에요. 여기는 또 수련은 물 위에 이렇게 이렇게 저기 노란색도 있고요. 아, 아, 이쁘다. 어머, 이쁘다. 아, 이쁘죠? 와, 이쁘다. 이렇게 부끄러운 듯 숨어있는 연꽃 수련입니다. 아, 이쁘다. 여기는 밑에 바닥에는 수련들이 있고, 이렇게 수련이 있고, 위에는 또 이렇게 연꽃이 백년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한여름 뜨거운 태양 아래 이렇게 연꽃들이 온몸을 불사르듯이 예쁘게 피어 있네요. 새소리, 풀, 풀벌레 소리도 들리고.
와, 백년 고귀하지 않나요? 고귀한 느낌. 연꽃잎들이 하늘하늘 손짓을 하네요.
아, 이쁘다. 이렇게 보니까 어떠세요? 이쁘죠? 선물입니다. 선물 받으세요. 우리 유치님들 연꽃 선물 받으시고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연꽃이 만개를 하였습니다. 구미 지산동 샛강의 생태공원에 백년 연꽃입니다. 와, 아름답죠? 이렇게 지금 생태공원에 연꽃이 활짝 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산동 샛강 생태공원에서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더운 폭염에 건강하세요.